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힘, 또 권력, 그 권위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힘, 권위, 그런 권력들을 형제를 사랑하고 또 나그네 같은 그런 연약한 자들, 사회적인 약자들을 돌보고 또 갇히고 학대받는 자들 생각하면서 그들 위해서 기도하고 돕고 섬기는 일에 우리에게 주어진 그 힘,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권력들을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어진 힘을 그렇게 사용해야 할 이유가 무엇이냐면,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형제들을 또 이웃들을 사랑하고 섬기라고 그런 권위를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누군가를 위해서 군림하고 또 지배하고 나의 탐욕을 위해서 그 힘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돕고 섬기고 또 사랑하는 일에 그 힘과 그 권력과 그 권위를 사용하라고 성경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히브리서 기자가 결혼, 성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 우리가 방금 읽었지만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오늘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의 시대적 배경을 보면 로마 시대에 쓰여졌습니다. 그 로마 시대에는 상당히 성적으로 혼탁하고 타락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를테면은 당시에 이 성적이 얼마만큼 타락해졌냐면 매춘이 많이 성행해 있었고 일반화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생아들이 태어나게 되어지고 또 그 사생아들은 또 길가에 버려지게 되어지고 또 포주들은 그 사생아들을 윤락가로 다시 데리고 와서 또 그 버려진 사생아들이 다시 윤락가에서 또 성매매를 행위를 하게 되어지는 그런 악순환들이 반복되어지게 되어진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결혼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가정을 소중히 여기며 지키고자 하는 노력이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결혼을 했지만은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들과의 그런 관계를 맺는 것에 대해서 너무 쉽게 그것을 받아들이게 되어지는 그런 문화가 형성이 되어지게 되어지면서 또 그로 인해서 많은 사생아들이 태어나게 되어지고 그래서 부부 관계가 깨어지게 되어지고 또 자녀들이 그런 영향을 받게 되어져서 또한 그러한 일에 휩싸이게 되어지고 그래서 가정이 건강해지지 못하고 파괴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영원할 것 같은 그 로마 제국이 결국은 이런 성적인 타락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되어집니다. 사실은 물론 그 외부적인 영향도 있습니다. 게르만족의 침입과 또 정치적인 혼란 때문에 로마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외부적인 요인도 있지만은 그러나 내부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타락과 부패라는 거예요. 근데 그 중심에는 뭐가 있습니까? 성적인 그런 타락, 성적인 부패가 있었기 때문에 로마 제국은 그렇게 멸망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사회든 그 사회를 건강하게 지탱해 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사회의 가장 기초적인 가정이지요. 그 가정. 가정이 건강해야 사회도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가정이 병들고 무너지면 그 사회도 병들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정의 기초는 뭘까요? 부부죠. 부부. 그 부부 관계. 부부 관계가 정상적이어야 하고 친밀해져야 하고 또한 건강해야 됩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가정의 기초가 되는 부부 관계가 성결하게 구별되어야 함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결혼을 귀하게 여기고 성결하게 구별되어야 함은 물론 남편과 아내 사이에 이루어지는 성적인 그 친밀감 또한 거룩하게 지켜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 음행과 간음이 나오는데 음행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음행은 혼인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성적인 관계를 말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결혼을 해서 배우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과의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을 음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 간음이라는 것은 비혼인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성적인 관계, 예를 들면 아직 결혼 전인데 다른 사람과 또 기혼자일 수도, 상대 배우자가 상대방이 뭐 기혼자일 수도 있고 미혼자가 있어요. 근데 나는 여전히 아직 결혼을 하기 전인데 그런 사람들과 어떤 성적인 그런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을 가리켜서 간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본문은 이 모두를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라고 엄중하게 경고를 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 성결하게 구별되어지는 것, 그것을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적인 순결을 지킬 것을 우리에게 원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몸이 거룩하게 구별되어져서 우리가 결혼을 귀히 여기고 또 침소를 더럽히지 않고 잠자리를 더럽히지 않는 것, 그것을 성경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도가 그런 성적인 순결을 잃었다면 구원을 못 받을까?
또 그거는 아닐 수가 있죠. 무슨 말이냐면 그 사람이 성적인 죄를 범했으면 그 죄에서 철저하게 자각하고 회개하고 그 죄에서 떠나버리면, 그 죄에서 또 떠나면 얼마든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음행과 간음을 생각하고 또 그 음행에서 간음에서 또 떠나지 않고 여전히 그 몸과 그 행위를 계속해서 이어간다면 과연 그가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가 여전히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런 음행과 간음에서 떠나지 않고 그 죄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행하고 있다라면 과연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느냐 말이죠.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여전히 음행하고 간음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계속해서 그런 성적인 죄를 범하게 되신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결코 피해갈 수가 없는 것이죠. 성적인 순결은 참 쉽지 않은 문제인 것은 확실합니다. 오늘날 같은 날 보면은 오늘 이 시대 보면 성적으로 너무 개방적인 시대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적으로 너무 개방적이고 또 혼전 이렇게 경험을 성적 경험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우리 젊은 청년들 보게 되어지면 결혼하기 전에 이미 성적인 관계를 맺어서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게 되어져요. 그래서 또 임신을 하게 되어지고 그 아이를 낙태하는 일들이 얼마나 우리 주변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만큼 이 사회가 그렇게 성적으로 문란해지는 그런 사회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 기혼자들은 어떻습니까? 기혼자들은 배우자를 위해 다른 사람과 어떤 불륜을 하고 외도를 하는데 마치 그것을 로맨스처럼 그렇게 포장해서 미화하는 그런 사회가 오늘날 이 사회란 말이죠. 이런 사회에서 성적인 순결을 이야기한다는 거, 그런 성적인 순결을 거룩하게 지켜줘야 한다라고 외친다는 것은 어찌 보면 고리타분하게 느껴지고 또 매우 보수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그렇게 비난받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따라야 할 것은 시대적 흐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시대적 흐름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시대적 흐름이 음란하고 죄된 것이라면 더더욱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 시대적이라고 했을 때는 그 시대적 상황들이 있죠. 그 상황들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시대가 상황들이 달라진다고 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 또한 그렇게 변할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변함이 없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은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제 그 말씀이 오늘 그 말씀이고 오늘 그 말씀이 내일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시대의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성적인 순결을 강조하는 걸까? 그런 성적인 음행이 주는 파괴성 때문이죠. 결혼하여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잠자리를 같이 하게 되어질 때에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부부 관계는 깨질 수밖에 없고 가정은 파탄이 날 수밖에 없고 자녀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지요. 여러분, 결혼은 서약입니다. 거룩하고 순결한 서약이죠. 결혼이 아름답고 축복이 될 수 있는 것은 거기에 거룩하고 순결한 서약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약속을 지켜 나아가기 때문에 그 결혼이 아름답고 또 그 관계가 복이 되어지는 거고 그 가정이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이죠. 근데 그런 결혼의 그 서약을 누구 그 당사자 한 사람이 그것을 깨버린다면 그 부부 관계뿐만 아니라 그 가정은 온전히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사랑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 구절 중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우리 부부 생활에 적용해 보면 이렇게 정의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의 배우자가 내가 기뻐해야 할 진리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일까요? 다른 사람과 육체적인 기쁨을 맛보게 되어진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고 그것은 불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그것은 음행이고 불륜이고 관계를 파괴시키는 악행일 뿐이라는 것이죠. 혼절 순결도 마찬가지죠. 요즘 젊은 청년들 또 젊은 세대들은 혼절 순결에 대해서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좀 미션 스쿨 같은 학교에 가보면 지금도 이런 순결 서약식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많은 미션 스쿨에서 이런 해마다 이런 혼전 순결 서약식을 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었거든요. 중요한 것은 이 혼절 순결도 상당히 어렵고 힘든 문제일 수밖에 없지만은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혼전 순결을 지켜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순결을, 성적인 순결을 중요시 여기고 거룩하게 지켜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 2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이 말씀에 보면 금그릇, 은그릇, 또 나무그릇, 질그릇이 나옵니다. 어찌 보면 우리 사이의 금수저, 흙수저 그런 것들을 비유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죠. 또 연상하게 하게 합니다. 이 그릇들 중에는 귀하게 쓰이는 그릇도 있고 또 천하게 쓰이는 그릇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그릇이 귀하게 쓰일까? 대개 많은 경우에 사람들은 금그릇, 은그릇들이 귀하게 쓰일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또 그런 생각을 갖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 사회에서는 물론 그렇게 금그릇, 은그릇이 귀하게 쓰일 것이라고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지요. 그러나 본문은 거기에 대해서 다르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깨끗게 하는 사람이 귀하게 쓰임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사람이 귀 쓰는 그릇이 되어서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아무리 우리 자신이 금그릇, 은그릇 같이 그런 좋은 배경을 갖고 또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 스펙을 가지고 있다 한들 내 자신이 더러우면 하나님께서 쓰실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 반대로 내 자신이 깨끗하게 거룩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으면 하나님께서 내 자신을, 우리를 깨끗하게 또 귀하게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을 깨끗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쓰신 바 될 수 있도록 준비해 나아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은 영혼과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관계되어져 있죠. 그래서 내 몸이 더러워지면 내 영혼도 덩달아서 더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 몸을 소중히 여기고 거룩하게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또한 우리의 영혼을 어떻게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요소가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몸이 죄를 범하게 되어지면 내 영혼에 파괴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어집니다. 성적인 행위도 그와 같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선물이죠. 그렇죠? 그런 성을 통해서 또 부부간에 또 하나가 되어지고 연합이 이루어지는 그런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은 잘 사용하게 되어지면 또 부부간의 사이를 더 돈독하게 하고 또 한 몸을 이루어가게 하고 또 연합을 이루어가게 하는 그런 통로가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성을 잘못 사용하게 되어지면 그 성의 울타리 밖에서 울타리를 넘어서 사용하게 되어지면 처음에는 달콤하고 기쁨을 맛볼 수 있겠지만은 결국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큰 상처를 남기게 되어지고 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결과들을 초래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급기야 내 영혼을 병들게 만들고 또 내 영혼을 어떻게 무감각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일들을 초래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사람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겠습니까? 쓰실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이라는 거예요. 그런 까닭에 사도 바울은 젊은 제자, 그의 양의 그런 영적인 아들 제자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모든 불의와 죄악으로부터 자신을 지켜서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깨끗한 그릇이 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때에 여러분 많은 유혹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 성적인 유혹을 많이 받을 때가 청년의 때인데, 그런 성적인 유혹을 받을 때에 과감하게 그것들을 거부할 수 있어야 하고 저항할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을 피할 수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거부하고 저항하라는 것이죠. 그냥 거기에 휩쓸려서 넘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더불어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자신의 주변을 잘 정리하고 만들어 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코 강하지 않죠. 우리 안에는 성적인 욕구가 있어요. 또 우리 자신은 그런 결코 그런 유혹들에 강하지 않습니다. 다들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자꾸만 그런 성적인 유혹에 내 자신을 노출시키게 되어지면 결국은 그 성적 유혹에 이끌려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런 성적인 유혹에 쉽게 휩쓸려가는 사람들과 어울려 다녀서는 안 된다고 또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어지면 나 또한 그들의 행위를 본받게 되어져서 나 또한 그 유혹에 쉽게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그런 사람들과 또 안 어울리면 살 수는 없는 것이죠. 뭐 직장에서나 또 어느 곳에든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과 만나서 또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그때에도 그냥 어쩔 수 없어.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그래 하고 쉽게 거기에 무너져서 그런 성적인 순결을 짓밟히는 일들을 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이 되더라도, 그런 상황에 처해진다 할지라도 그 상황을 피해갈 수 있어야 하고 그런 상황을 거부할 수 있어야 하고 저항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넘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쉽게 또 우리 많은 사람들이 쉽게 넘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관음증에 쉽게 많이 넘어지죠. 여러분, 관음증이 무엇입니까? 흔히 그런 야동이라든지 그 어떤 그런 불필요한 그런 서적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야한 서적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떤 성적인 만족을 느끼는 것들을 가리켜서 관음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 관음증은 심각한 마음의 병이고 영혼의 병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대해서 우리가 가만하게 그런 생각들이 들어올 때에 그 생각에 우리가 저항하지 않고 물리치지 않고 그런 생각에 우리가 빠져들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성적으로 순결치 못하고 성적으로 거룩하지 못한, 그래서 후에는 나중에는 그런 이성들을 바라볼 때에 이성들을 하나의 쾌락적인 성적인 쾌락의 도구로 생각하게 되어지고 그런 유혹에 쉽게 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적인 죄를 범할 수 없는 위험에 노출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또한 우리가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멀리 멀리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우리의 눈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손도 그 모든 것으로부터 구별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구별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 할까? 여러분, 구별된 사람들과, 다시 말씀드리면 믿음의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교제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직장생활을 하신 분들은 직장에서 그런 신우회가 조직되어져 있다면 그런 신우회 조직에 가입해서 그런 믿음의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교제를 해 나가는 것이 내 삶 속에서 거룩함을 지켜가는 하나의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만약에 그런 신우회가 없다라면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찾아서 교제하는 일에 힘써야 하고, 내 자신이 그런 신우회 조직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신우회 조직을 해서 그런 믿음의 사람들과 끊임없는 교류와 교류와 교제를 통해서, 그런 관계를 통해서 항상 내 삶이 거룩해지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중에서도 우리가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고 또 어떤 거룩한 신령한 모임에 또 소속되어져서 관계를 맺고 교제에 나누는 것, 이런 것들이 지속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디모데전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예배와 그런 성도들의 신령한 그런 교제가 있는 모임에 소속되어져서 함께 교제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서 그런 성적 유혹으로부터 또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내 자신을 지킬 수 있고 깨끗해질 수 있는 하나의 방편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그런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힘을 얻어서 그런 세속적인 것들에 휩쓸려 가지 않고 도리어 그러한 것들에 저항하고 거슬려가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바로 예배를 통해서, 그런 성도들의 모임을 통해서, 교제를 통해서 그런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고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우리에게 그런 성적인 또 결혼에 대해서, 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을 우리 심비에 새겨서 우리가 우리의 삶이 좀 더 그런 유혹에 휩쓸려 가지 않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과감하게 저항하고 거부하고, 그래서 내 자신을 거룩하게 순결하게 지켜냄을 통해서 하나님이 귀하게 쓰실 만한 그릇들로 준비되어져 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